자, 구십오 페이지 그래머 체크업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보기와 같이 밑줄 친 부분을 수식하는 어구를 괄호로 묶으시오. 한 문장 한 문장 해석을 다 할 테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there is only one man. 자, 오직 한 명의 남자만 또는 한 명의 남자라기보다는 한 명의 사람이라는 말이 좀 더 가까울 겁니다. 자, qualified 하는 말은 자격이 있는이에요. 그래서 자격이 있는. 그러면은 그 직업에 자격이 있는 유일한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the dog running next to its owner is. 자, 여기에 명사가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동사로 생긴 놈들을 쭉쭉쭉쭉 찾아가서 가야 되는데 동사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꾸며주는 내용이고 개는 개인데 달리고 있는 개예요. 어디에? 그것의 주인이라고 얘기하니까 여기서 its는 이 개를 얘기하는 거고 이 개 주인 옆에서 달리고 있는 그 개는 매우 귀엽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멍하니 있지 말고 빨리 체크해라. 숙제 안 한 인간들은. 자, 그 다음에 삼 번 The bicycle by the front door belongs to James. Belongs란 말이 동사로 쓰였으면 앞에서 칸막이로 들어가는 것들은 전치사 명사로 들어가는 거니까 저기서 by도 마찬가지 전치사로 뭐뭐 옆에거든요. 그래서 정문 옆에 있는 그 자전거는 belongs to James 하니까 보통 belong to라고 하는 것은 누구누구의 소유이다 이런 뜻입니다. 또는 누구누구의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라서 어, 제임스의 것이다 또는 제임스에게 속해 있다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 번 The old building opposite our school will be destroyed 하면은 여기가 지금 동사로 쓰였으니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칸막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opposite 하는 표현은 반대에 있는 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 학교 반대편에 있는 그 오래된 건물은 will be destroyed, 파괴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my grandfather gave me. 이번에는 동사가 앞에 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나에게 주셨습니다. 뭐를? Antique watch 하는데 antique 하는 표현은 골동품이란 뜻이죠. 그래서 오, 골동품 하셔도 되고 오래된이라고 해도 되니까 오래된 시계를 나에게 주셨대요. 근데 이 오래된 시계가 worth two thousand dollars 하니까 이 worth라는 표현은 가치가 있는입니다. 마찬가지 형용사로 들어갔으니까 이천 달러의 가치가 있는 골동품 시계를 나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아, 육 번.
육 번은 마찬가지 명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동사는 어디에서 찾아야 된다? Will not be permitted 이렇게 들어가서 자, 여기가 이제 꾸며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늦게 도착하는 사람들은 will not be permitted, 허용되지 않을 것입니다. 어디에? 극장에 들어가는 것에 허용되지 않을 것이다. 다음 칠 번 The business card given to me 합니다. given은 과거 분사고, 자, 요거를 해석할 때 given 다음에 요렇게 to가 들어가게 되면 이거는 해석할 때 주어진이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럼 me까지 끊어주면 나에게 주어진 그 비즈니스 카드는, 즉 누구에 의해서? 내 친구에 의해서. 즉 내 친구에 의해서 나에게 주어진 그 비즈니스 카드는 뭘로 만들어졌더라? is made of metal 하니까 금속으로 만들어졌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자, 그 다음에 팔 번 The first person to finish this assignment will be given. 그럼 여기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자, 여기에 given 다음에 이번에는 to가 안 들어가고 명사 덩어리가 하나가 딱 들어가게 되면은 이 given은 받은이에요. 그냥 받은. 그러면은 상을 받는다 이런 얘기니까 비동사가 있어서, 그래서 이 과제를 먼저 끝내는 사람은, 이 과제를 끝내는 첫 번째 사람은 will be given a reward, 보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지막으로 they gave me, 아까 요거 했던 거랑 같은 이야기죠. 오 번이랑. 그들은 나에게 주었습니다. 뭐를? 몇 개의 고기와 그 다음에 약간의 채소를 주었습니다. 뭐 할 거? 저녁을 준비할. 근데 뒤에 보니까 with가 들어갔죠. 그러면은 보통 저녁을 준비하는 하나의 도구나 수단을 나타낼 때는 전치사 with가 들어간다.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지만은 어, 어떤 명사가 들어가서 to 동사 원형을 쓰는데 만약에 이 명사가 뭔가를 해야 하는 도구의 역할이다. 그러면은 뒤에는 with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많이 보여줬던 거 펜이라는 단어 다음에 to 다음에 write를 쓰게 되면은 어차피 펜이라고 하는 것은 글을 쓰는 도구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전치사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도구 말고 또한 어떤 대상, 함께 놀아야 할 사람이라고 얘기할 때도 friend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때 to play라는 말을 넣게 되면 함께 놀아야 되기 때문에 뒤에는 with가 꼭 들어가야 된다 하는 거. 그 얘기도 저번에 한번 했습니다. 이거 영상에서 다 설명해 놨던 겁니다. 그래서 도구와 관련된 걸 얘기할 땐 요까지도 같이 써줘야 된다 하는 거니까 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게 다른 문법 적용해가지고 조금 난이도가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에 관련된 거는 잘 좀 기억을 해놔 놓으시고요. 자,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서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얘기합니다. 민재 일 번 답 불러주세요.
이유도요.
이유는?
그 브루스가 이름 지어진 대상이죠.
그렇죠. 브루스라고 하는 것은 이름이 지어진 거지 지가 이름을 부르지는 않잖아요.
그리고요.
그래서 한 소년이 태어났을 때 지가 태어나자마자 나는 브루스야 하면서 내 이름 이렇게 바꾸지 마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죠. 모든 아기들은 응애 응애 하면서 얘기하니까. 그래서 브루스라는 이름이 지어진 한 소년은 broke that window, 그 창문을 깨뜨렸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준이 이 번.
Taken이요.
이유는요?
사진이 가져가진 않은.
그렇지. 사진은 가져간다라기보다 이거는 뭐 찍혀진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take a picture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내 아들에 의해서 찍혀진 그 사진은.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 봤을 때는요, 앞에 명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라는 걸 좀 생각해 보게 되면은 좀 더 현재 분사 아이엔지냐 과거 분사냐 찾기가 쉽습니다. 사람은 대체적으로 아이엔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아들에 의해서 찍혀진 그 사진은 was not clear, 선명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날라가다.
승재 삼 번.
Nothing wrong.
요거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thing자 들어가는 것들은 뒤에 형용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I found nothing wrong 하면 나는 잘못된 것을 찾지 못했습니다. 어디에서? 내 컴퓨터에서. 소연이 사 번.
Carrying.
네, 이거는 carrying이죠. 얘는 진짜 동사가 seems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in, ed는 거의 답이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소년은 소년인데 몇 개의 박스를 옮기는 소년이에요. 그러면 야가 직접 옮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carrying이 된다 이런 얘기죠. 다행히 오 번.
Participate in.
participate in까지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participate는 원래 in이라는 그 전치사까지 같이 들어가니까. 요거 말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참석하다, 참가하다 중에서는 take part in이라는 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석하다라는 단어 중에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 attend는 아닙니다. attend는 뒤에 in 안 들어갑니다. 얘는 그냥 그대로 뒤에 목적어 명사 들어간다는 점. 자, 그 다음에 육 번 혜연이.
Making.
making이죠. 왜냐하면 동사가 was dressed란 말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making인데 뒤에 목적어 명사가 pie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남자는 남자인데 파이를 만들고 있는 그 남자, 어디서? 주방에서 만들고 있는 그 남자는 was dressed all in white. 뭐, 전부 다 흰색으로 입혀졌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이승진.
Painting.
페인팅이요?
이게 painting이에요?
Planting.
Plant인데요?
Planting.
아, 나무가 뭔가를 심어요? 나무는 심기는 거 아니에요? 야가 만약에 답이었으면 얘가 명사가 아니- 얘는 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명사 단어가 있어야 되죠. 나무가 뭔가를 심어야 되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네가 나무를 심냐? 나무가 니를 심냐?
내가 나무를 심어.
그래, 네가 나무를 심지. 그럼 네가 나무를 심는 건데 나무 입장에서는 나무가 누구를 심지는 않잖아요.
네.
만화를 너무 많이 봤구만. 답은 이겁니다. 자, 오 년 전에 심어졌던 그 사과나무는 will bear fruit this year. 올해에 열매를 낳을 것이다. 그래서 열매를 맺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다음 넘어갈게요. C번. 다음 문장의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쳐 쓰시오라고 얘기합니다. 준이 일 번.
저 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라고 끝내지 말고 한 번쯤은 고민을 해서 답을 체크해 보세요. 무슨 초등학생도 아니고 맨날 모르겠음. 음, 몰라. 이거 치울 겁니까? 차라리 틀려버려라. 모른다고 넘어가지 말고.
네.
그럼 이승진 네가 답해라.
Covered.
이유는요? 이유는요?
모르겠어요.
참네. 답을 찾아놔놓고 이유를 모르겠어요 하면 이거 뺏긴 거지 뭐.
제가 알 것 같습니다.
어, 준이 얘기해봐.
하우스가 아이엔지가 되면 하우스가 뭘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covered가 됩니다.
네. 그렇죠. 박수 치지 마. 뭐 잘났다고 박수 치고 있어? 자, 커버라는 단어 자체의 특성을 생각해 보시면 커버는 원래 뜻이 뭐뭇을 덮다 하면 뒤에 덮어야 될 대상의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with는 전치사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어떤 도구나 수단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그러고 집 자체가 뭐를 덮지는 않잖아요. 집이 갑자기 팔, 팔이 생겨가지고 뭔가를 덮어버리고 그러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covered가 맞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나는 찾았습니다. 뭐를요? 눈으로 덮여져 있는, 그러니까 눈으로 덮여져 있는 한 집을 찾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이 번 민재.
Talk with.
옳지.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잘했어.
talk to는 왜 안 됩니까? 이것도 뒤에 사람 들어가는데.
음,
돌발 질문, 돌발 질문이니까 모르면 모르겠다 하세요.
모르겠어요.
자, 정리 한번 다시 합니다. 칠 번 봐. 자, 토크라는 단어는 원래 단어가 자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 to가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뒤에 with가 들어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어바웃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내가 얘기했습니다. 멍하있지 말고 필기해라. 박지원아. 내가 너그 수업할 때 영상 찍을 때가요, 우리 아들 이걸 볼 때 제일 무섭, 제일 무섭대. 아빠 좀 웃으면서 해요 하면서. 근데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 막말로. 자, 토크 다음에 to가 들어가면은 무조건 사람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는요, 누구누구에게 전달하다예요. 말을 전달하는 겁니다. 말을 전달하는 거. 그러면 한 사람이 상대방에게 그냥 한 방향으로 그냥 전달하는 거죠. 이게 듣기에서 여러분들 그 보시면 무슨 토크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 한 사람이 온갖 말들을 다 할 때. 그 다음 with도 뒤에 사람이 들어갑니다. 얘는 어, 함께 대화하다예요.
수다를 떨다 이런 얘기죠. 마지막으로 about은 사람도 될 수 있고 사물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야는 무슨 뜻이냐면요. 그 주제 대상이 되는 거예요. 주제 대상은 대체적으로 어, 대화 속에 없는 사람. 대화 속에 없는 사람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 우리가 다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사람이 여기 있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윤승 아 윤승재란다. 뭐라 하노? 윤성진이가 여기 있는데 그럼 윤성진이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그런 경우는 잘 없다는 거죠. 윤성진이가 없는 경우에서 그 얘기를 할 수 있을 때는 I will talk about 윤성진, 이게 맞다는 얘기지. 아시겠습니까? 어 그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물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 어떤 뭐 주제라든지 아니면 회의에서의 어떤 의제라든지 이런 거에 관련해서 얘기해 볼 수 있다 하는 거. 그래서 얘는 왜 안 되냐면요. 앞에 내용에서 I feel lonely란 말이 들어갔고 그럼 내가 외롭기 때문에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럼 대화는 한 방향에서 떠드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잖아. 최소한 리액션이 있어야 될 거 아이가. 어 어쩌면 좋아 이렇게 하면서 뭐 그런 것도 있어야 되겠죠. 삼 번 태연이.
Where?
일단 where는 아닙니다. 동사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동사가 여기 있는 상황에서 where를 써버리게 되면 이것도 문법상 안 맞아. 왜 안 맞아? 앞에가 단수기 때문에. 그럼 차라리 wheres라고 하든지. 근데 얘는 동사가 여기 있고 그 다음 여기가 명사고 여기가 명사면 여기는 무조건 ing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wearing이 맞아요.
네.
Wearing. 자, 그 다음에 사 번 승재.
Wondered.
Wondered요.
아, wondered란다.
와우.
원 wondered.
Wounded죠. 참네. 참네. plant를 paint로 얘기했다고 뭐 뭐라 하는 뭐 놈이랑 똑같네.
아, 부스터.
자, 부상당한입니다. 부상당한. 그 부상당한 군인들은 were sent, 보내졌습니다. 어디로? 병원으로. 이소연 오 번.
The results of the survey.
음, 자리가 바뀌었죠, 이거는요. 얘가 앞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the results of the survey, 그 설문조사의 결과는 이 연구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